여러분, 전기차 많이 타시나요? 내연기관 자동차의 핵심 대안책이자 이산화탄소 배출로 인한 환경오염의 해결책 전기차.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차의 이브이식스 시리즈 출시로 우리나라에도 전기차 붐이 일고 있죠. 그런데 이 전기차가 완전한 친환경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차 전지의 대안이자 친환경 소재라 불리는 이 차 전지가 도대체 왜 완전한 친환경이 될 수 없는지, 해결 방법은 무엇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기후변화 대응책의 선두주자 친환경 전기자동차. 그런데 이 전기차가 오히려 환경오염의 주범이 될 수도 있다는 주장이 새롭게 제기됐는데요. 바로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배터리 때문입니다. 전기차에 사용되고 있는 배터리는 일 차 전지보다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 이 차 전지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전기차에 사용되는 리튬이온 전지의 수명은 평균 칠 년에서 십 년 정도입니다. 기간이 지나면 사용 불가능한 폐배터리가 되죠. 전기차 폐배터리의 치명적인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다른 쓰레기처럼 매립이나 소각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배터리에 들어있는 리튬이 화재 위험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재사용, 재활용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리튬이온 배터리는 재활용이 쉽지 않아요. 리튬이온 전지를 재활용하기 위해서는 수백 개의 리튬셀을 일일이 분리해야 하는데요. 리튬이온 전지에 들어가는 리튬셀을 분리하는 과정에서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 대량 방출되고 완전히 해체되지 않으면 폭발 가능성도 크답니다. 전 세계적으로 리튬이온 폐배터리의 재활용 비율은 오 퍼센트에 불과하죠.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시장은 전기차 시대라고 불릴 만큼 전기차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유럽연합 이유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계획한 전기차 보급량은 무려 삼천만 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영국 버밍엄 대학의 재료공학과 교수인 폴 앤더스 박사 또한 향후 십 년에서 십오 년 안에 수명을 다한 전기차 배터리가 무작위로 쏟아져 나올 거라고 경고했죠. 그렇지만 전 세계 어디에서도 전기차 폐배터리의 구체적인 재활용 계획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폐배터리 재활용 기술이 시급한데요. 전기차 보급 정책인 제사 차 친환경 자동차 기본계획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국내 백십삼만 대 이상의 전기차가 보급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환경부의 추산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누적 폐배터리 수가 무려 십만 개에 육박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판도라의 상자 같은 이차 전지 시장에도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수명이 다한 전기차 배터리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배터리 자체 성능이 남아있는데요. 전기차에 다시 사용될 수는 없지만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나 충전 주행거리가 짧은 농기계, 전기자전거 등 다양한 곳에 재사용될 수 있어요. 재사용 인프라가 적다 보니 최근에는 폐배터리를 분해해 니켈, 코발트 등을 추출하고 재활용하는 방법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영풍 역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세계 아연제련 사 위인 영풍 석포제련소를 운영하는 영풍은 이천십팔 년 환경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알앤디 사업을 통해 폐배터리에서 리튬 구십 퍼센트, 코발트와 니켈, 구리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회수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했는데요.
미리 분해한 폐배터리를 고온의 용융로에 넣고 녹이는 건식 용융 리사이클링 기술입니다. 기존 방식에 비해 공정이 단순해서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많은 양의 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고 더 많은 유가금속을 회수할 수 있답니다. 영풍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까지 전기차 팔천 대분 폐배터리 처분이 가능한 연 이천 톤 규모의 파일럿 공장을 시범 운영할 예정인데요. 이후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간 오만 대에서 십만 대분의 폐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는 양산 체제를 갖추고 본격적으로 이차 전지 리사이클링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의 핵심, 친환경 전기차가 이런 문제를 안고 있었다니 굉장히 놀랍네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원자재 기술력 부족 국가에서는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이 더욱 난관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폐배터리 재사용, 재활용의 돌파구를 찾는 것이 전기차가 이뤄낼 수 있는 완벽한 환경보호의 핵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내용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